눈이 또렷해지는 그레이 렌즈를 착용한 후 눈썹을 그려줄게요. 라이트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서 원래의 모양을 채워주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그려주세요. 앞머리를 내려줄 거라서 눈썹은 내추럴하게 그렸어요. 옐로우 톤의 골드펄 섀도우를 베이스로 발라줄 건데 satin 타입으로 펄감이 고급스러워요. 브러쉬를 사용해서 눈두덩이에 넓게 펴발라주세요. 스틸라 매트 앤 메탈 아이 팔레트 브라운 섀도우로 음영을 넣어줄게요. 주름처럼 생긴 쌍꺼풀 전체를 채워서 깊이감을 주고 남은 양은 삼각존에 발라주세요. 아이라인은 블랙 브라운 컬러로 얇고 또렷하게 그려줄게요. 끝으로 갈수록 도톰해지다가 일자로 살짝 빼줄게요. 언더 영역을 밝은 브라운 컬러로 채워서 스모키한 느낌을 더해주세요. 삼각존까지만 연결해주세요. 스틸라 아이 팔레트의 레드톤 브라운 섀도우를 써서 붉은기를 더해줄게요. 삼각존과 underline 경계를 풀어주고 언더에도 덧발라서 오묘하게 색감을 입혀주세요. 다음은 오늘 화장의 포인트! 리퀴드 글리터를 써볼게요. 골드와 은빛 컬러로 크기가 다른 펄들이 차르르 섞여 있어서 은하수처럼 너무 영롱하고 예뻐요. 연말인 만큼 평소보다는 과하게 애교살에 넓게 깔아줄게요. 속눈썹도 평소보다 풍성한 스타일로 붙여주세요. 원래의 속눈썹과 잘 섞이도록 뷰러를 가볍게 해줄게요. 이렇게 오늘 눈화장 완성!
추가로 블러셔도 발라볼게요. 웜톤에게 잘 어울리는 코랄 핑크 컬러를 손에 덜어서 톡톡 두드려주세요. 색감이 맑게 올라와서 자연스럽게 생기를 불어넣어줘요. 마지막은 에스쁘아 컨투어 파우더 라이트 그레이로 코 쉐딩을 가볍게 해줄게요. 코 벽을 쓸어주고 눈썹 머리부터 아래로 내려오게 쉐딩을 해주세요. 둥근 브러쉬로 풀어주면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오늘 해본 오마이걸 유아 화장법은 평상시보다는 연말에 화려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싶을 때 해보시면 기분 전환도 되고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